인천 지역의 경제 발전을 책임지고 있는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서른세 번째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번 특강은 앞으로 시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전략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돼 참석한 경영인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라마다 송도 호텔에서 제삼십삼 회 씨이오 인천 포럼 특강이 열렸습니다. 인천 경영자 총협회가 주최하는 이번 포럼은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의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인천지방 중소기업청과 한국노총회 백여 명의 인천지역 씨이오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특강은 인천의 비전과 발전 전략이라는 주제로 현재 무상보육과 청년 일자리 창출 등 시가 추진하고 있는 역점 사업들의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앞으로 남은 과제들을 짚어보는 내용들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참석자 모두가 회사를 이끌어가는 씨이오지만 진행되는 특강 내용에 집중하며 진지한 태도로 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씨이오 인천 포럼 특강은 우리 지역의 미래를 위해 최고 경영인으로서 노력해야 할 부분들을 배우고 나누는 자리가 됐습니다.